첫 번째 꿀팁은 해당 피부과의 원장님과 의사분들의 프로필을 체크해보세요. 그분들의 경력과 다양한 피부관리 사례를 직접 보시고 원하는 시술에 전문성이 충분한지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팁은 병원의 보유 장비와 주력 시술을 확인해야 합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어떤 장비를 보유하는지, 어떤 시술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데요. 저희 청담 에클라드를 예를 들어보면 언제나 기능이 업그레이드된 최신 장비를 보유하고 있고 안티에이징과 피부 건강, 얼굴 시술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 클리닉입니다. 마지막 꿀팁은 원장님과 직접 상담이 가능한 병원인지 체크하는 것입니다. 전문성도 충분하고 주력 시술도 나와 맞는 병원인데 막상 원장님이 직접 진료하지 않는다면 그 병원은 패스하셔야 합니다. 때때로 공장형의 시술을 진행하는 곳에서는 원장님과의 진료 없이 상담실장님과의 상담을 통해 시술이 결정되곤 합니다. 피부 시술은 절대 획일화된 상품이 아니.